아, 눈 아파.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예, 오늘은 페인트 작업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도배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 좀 희소식 같은 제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월샌더가 뭐겠습니까? 페인트를 벗겨내는 샌더예요. 그냥 벽 샌더. <laughs> 일단 제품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박스 한번 보죠. 여기 이제 한 남자가 어? 이제 벽을 깎고 있습니다. 네. 도배나 페인트질을 하기 전에 이렇게 깎고 있어요. Vacuum 집진 기능이 있습니다. 청소기를 연결해서 집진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 기능도 있어요. 한번 제품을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오. 자, 일단 이렇게 가방이 있습니다. 가방이 담을 수 있게 돼 있죠. 월샌더 본체가 들어있는데 벽에다 이렇게 되면은 음, 밀착을 딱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밖에 먼지가 안 빠져나가게 하도록 이렇게 브러쉬가 둘러져 있어요. 브러쉬가. 벽에다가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걸리잖아요. 네. 제대로 끝까지 연마를 할 수가 없습니다. 탁! 이렇게 뺄 수가 있습니다. 천장 같은 거 작업할 때 조금 더 구석구석 샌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동이 편하도록 이렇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으로. 음, 이렇게 됩니다. 좀 높은 곳에 작업할 때 이렇게 연장할 수 있는 또 키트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해서 연장할 길이를 정한 다음에 예, <laughs> 더 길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총 기장이 한 일 점 팔 미터, 일 점 팔 미터 정도 돼요. 무게는 뒤쪽은 굉장히 가벼운데 앞쪽에 이 그라인더하고 이쪽 무게가 있으니까 킬로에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체감이 됩니다. 여기 이제 구 인치 페이퍼날이 들어있습니다. 팔십 방 두 장, 백이십 방 두 장, 팔십 방 고운 거, 약간 거친 거, 완전 거친 거 이렇게 해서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렇게 구 인치 벨크로 타입 샌딩 페이퍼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집진 기능으로 사용할 수는 없죠. 왜냐면 여기 구멍으로 먼지를 빨아들여야 되는데 요건 이렇게 맞는데 벨크로 타입 다른 제품을 꼽을 경우에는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 집진 기능을 쓰시려면은. 안 그러면은 못 빨아들입니다. 찍찍이식으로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을 하겠죠. 그리고 vacuum 키트가 있습니다. 뒤에다가 꼽을 수 있는데 지금 일단 제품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걸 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 연결을 해서 청소기에 물릴 수가 있습니다. 기계가 딱 작동할 때 청소기가 확 작동하는 청소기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샌딩을 하면서 먼지가 안 나도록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 제품의 컨트롤러를 살펴보면은 여기 on off 스위치가 있고요. 속도 조절, 속도 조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를 한번 연결해 봤는데 좀 아쉬운 건 전선이 짧아요. 전선이 삼 미터 정도 돼 있는데 연장 작업선은 필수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엘이디, 엘이디를 켤 수 있고 이렇게 이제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밑에서 빛이 올라오니까 굉장히 제가 잘생겨 보이네요. <laughs> 이 페인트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모르실 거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이제 이런 제품이 나왔다는 걸 왜 알려드리냐면, 이런 월샌더를 해외 직구 막 하고 오십만 원씩 사십몇만 원씩 주시고 직구를 하세요. 그렇게 직구한 기계가 이거보다 이제 훨씬 무겁다든지 엘이디 같은 기능이 없어서 엘이디 등을 막 수동으로 막 붙입니다, 여기다가. 그렇게 해서 막 불편하게 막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국내 스탠리에서 정상적으로 나왔고 이 년 동안 warranty 이제 보증기간이 있는 제품이 나왔어요, 정식적으로. 근데 가격이 이십만 원 초반밖에 안 해요. 기존에 직구하던 금액보다 절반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에 이런 월샌더 수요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제 엘이디 기능이 달려 있어요. 엘이디 기능은 요즘 월샌더로 치면은 나오는 게 지금 이 제품밖에 없을 것 같은데, 등을 다 떼내고 천장 작업하고 할 때 이제 엘이디를 막 수입산에다가 막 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테이프로 칭칭 감아가지고 막 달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밝고 이제 화사하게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청소기하고 연결하죠. 그 다음 여기 청소기에 이제 콘센트가 있는 여기다 꼽아서 양쪽을 다 켜서 다 켰어요. 여기를 키면은 이 모터가 작동을 합니다. 이 모터가 완전하게 쓰면 이게 또 작동이 꺼져요. 연결을 해서 같이 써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이 제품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이 제품 자체가 너무 이때까지 비싸게 이런 종류의 제품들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비싸게 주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안 쓰고 불편하게 그냥, 그냥 자기들이 이렇게 알아서 하게 되더라고요. 이 제품을 이제 꼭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속 직구로 비싸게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막 사용을 하시는 게 굉장히 안 좋잖아요. 국내에서 제대로 된 보증기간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 나왔으니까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 어, 써보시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